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계시록 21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아멘. 우리는 성경을 읽으며 이 땅의 역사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그리고 이 땅의 역사가 어떻게 마무리될 것인지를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며 시작된 것이 역사입니다. 그렇다면 이 역사는 어떻게 끝이 나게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심으로 이 땅의 역사가 마무리가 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기독교의 종말론입니다. 단순히 끝이 아니라 그 끝에 하나님께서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의 종말론은 새 창조론이라고도 부를 수 있는 것입니다. 세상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를 이야기하고 난 후에, 그리고 마지막에 가서 어떻게 다시 시작할 것인지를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우리 1절과 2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아멘.
우리가 요한계시록 이제 거의 마지막 부분을 읽고 있는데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성경의 처음과 끝이 너무나 비슷합니다. 창세기 1장 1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다로부터 시작된 이야기가 마지막에 가니까 하나님께서 새로운 하늘과 새로운 땅을 다시 창조하실 것이다, 이렇게 끝을 맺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처음부터 하늘과 땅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해서 우리들에게 해주고 있는 것이죠. 무엇이 하늘과 땅입니까? 단순히 어떤 경제적인 가치를 지닌 부동산이나 아니면 기상현상이 일어나는 그런 대기권으로서의 하늘과 땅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인 영역과 그 통치가 이루어져야 하는 영역으로서의 하늘과 땅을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부를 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렇게 부릅니다. 그 하늘은 어떤 하늘입니까? 비행기가 날아다니는 그런 하늘입니까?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그곳을 우리는 하늘이라고 부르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땅을 살지만 그 땅에 하나님이 임재해 있는 그곳을 우리는 천국 같다. 우리는 거기서 주 예수님과 동행하며 그 어디나 하늘나라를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땅을 우리가 밟고 우리가 생활하고 우리가 살아가는 그 모든 땅을 하늘과 같이 하늘의 영역으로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영역으로 만들어 가실 것을 태초부터 이 세상을 지으신 그때로부터 우리에게 계속해서 요구해 오셨다는 것을 저희들은 알고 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그 땅을 인간에게, 아담에게 맡기셨어요. 너희들은 땅에 생육하고 번성하여서 땅을 정복하고 땅을 다스려라. 그러나 아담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땅을 잘 정복하고 다스리는데 실패했습니다. 그것이 사실 우리들의 역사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무엇을 약속하시는가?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약속하십니다. 그 가나안 땅은 어떤 땅입니까? 하늘의 가치와 아무런 상관없이 살아가고 있는 그 땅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맡기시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맡기시며 그 땅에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살아갈 만한 그 땅을 그 땅으로 변화시키실 것을 사명으로 맡겨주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 역사예요. 우리가 여호수아를 읽어보면 잘 나와 있습니다. 자칫 여호수아를 잘못 읽으면 마치 하나님이 땅에 환장하신 분처럼 도대체 왜 그렇게 그 땅을 정복하실 것을 명령하시는지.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땅이, 하나님께서 만들어 두신 그 땅이 하나님과 아무런 상관없는 땅으로 변질되어 가는 것을 안타깝게 여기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곳에 보내셔서 땅을 정복하고 그 땅을 다스릴 것을 하나님의 가치로, 하나님의 법으로, 하나님의 생명으로 그 땅을 덮으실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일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처음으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하나님 나라가, 저 하늘나라가 여기에 가까이 왔다. 예수님에게 기도 제목이 하나 있었습니다. 저희들에게 그 기도 제목을 가르쳐 주셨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하늘에서 그 뜻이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기도 제목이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사시다가 십자가를 지신 것이죠. 예수님께서 처음 이 땅에 오셨을 때 하신 사역이 바로 이 땅을 하나님 나라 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 이 요한계시록에서 예수님이 다시 이 땅에 오실 때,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예수님께서는 새로운 하늘과 새로운 땅, 바로 하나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이끌어 오실 것을 약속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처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이미 종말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예수님으로부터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000년 전에 살았던 사도 바울이나 초대교회 성도들이나 지금 2000년 후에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이나 모두가 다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이미 시작된 예수님과 더불어 시작된 그 하나님 나라를 우리는 이미 살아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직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기 그 전까지 우리는 아직 완성되지 않았지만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기 위하여서 발버둥치고 애쓰고 몸부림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보니까 새 하늘과 새 땅이 올 때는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개선시키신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으세요. 하나님께서 고쳐서 쓰신다, 리모델링 하신다 얘기하지 않으십니다. 건축으로 치면 재건축하신다, 새롭게 시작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삶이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들의 삶은 조금 더 발전된, 예전의 모습으로부터 조금 더 나아진, 그리고 조금 더 진보된 그런 인간상을 이야기하는 것이 절대 아니라는 것이죠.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될 것이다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만난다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 믿는다는 것은 새 사람이 된다는 것이지, 우리가 열심히 훈련하고 내가 열심히 노력하고 내가 어떤 프로그램에 가서 그 프로그램을 수료하고 그것을 잘 마친다고 해서 좋은 그리스도인이 된다라는 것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올 한 해 저희들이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 함께 나누지 않았습니까? 그 성령의 9가지 열매가 우리 삶 가운데 주렁주렁 맺히기를 소원을 하는데, 자칫 우리는 그것을 잘못 오해하면 내가 그것을 맺기 위해서 정말 내 열심으로, 내가 어떤 훈련을 해서, 내가 잘 갈고 닦아서, 내가 잘 수행해서 돌을 닦는 심정으로 내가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게 되고, 내가 무언가를 절제할 수 있게 되고, 내가 기뻐할 수 있게 되고, 자비를 베풀 수 있게 되고, 선을 베풀 수 있게 되는 그런 것으로 오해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은 그것은 내 노력의 결실이 아니라, 내 훈련의 결과가 아니라 성령의 결실, 성령의 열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기만 하면, 우리가 죄의 나무의 가지였지만 그 가지로부터 잘라내져서 그리스도라는 나무에, 예수님이라는 나무에 접붙여지기만 하면 거기로부터 맺혀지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성령의 열매라고 우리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노력해서 그 열매가 맺힌다면 더 큰 문제 아니겠습니까? 내가 열심히 살아서 그 열매들이 우리 삶 가운데 주렁주렁 맺힌다면 그것이야말로 큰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해서 내가 되면 내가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더 이상 나에게 필요 없는 것이죠. 내가 나를 우상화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지 못하는, 그 결실이 맺혀지지 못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보며 한없이 정죄하고 판단하는 것이 우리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절대로 그 열매들이, 그 새 사람이 우리의 노력의 결과로 그렇게 생겨나지 않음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말씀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내가 너에게 창조해 주겠다. 위로부터 임할 것이다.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것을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고린도후서 말씀을 찾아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오늘 읽었던 요한계시록 21장 1절부터 8절까지 본문 전체를 한 문장으로 이렇게 요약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로 그렇게 창조되는 것이다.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전에 모든 것이 지나갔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종말은 그 끝에 가서만이, 어떤 역사의 끝에서만이 우리가 경험할 수 있고 맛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우리가 날마다 경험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바로 종말인 것입니다. 날마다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게 되는 그 종말을 오늘 이 하루 동안에 저와 여러분 맛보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새 창조의 새 하늘과 새 땅의 특징이 하나가 있는데 바다가 없다라는 겁니다. 바다가 없다라는 거예요. 혹시 바다 좋아하시는 분 계십니까? 해양 스포츠 좋아하시는 분이시나 바다 낚시 좋아하는 분들은 바다가 없다는 소식이 <laughs> 굉장히 안 좋게 여겨질 수도 있으실 것 같은데, 성경에서 말하는 이 바다는 악의 근원의 상징입니다. 그리고 인간에게 있어서 사실 바다는 두려움과 공포의 대상으로 오랜 시간 여겨져 왔던 것입니다. 여러분, 인류에게 닥친 첫 번째 하나님의 심판이 어떤 것이었는지 기억하십니까? 바로 바다가 땅을 삼켜버린, 바다가 사람들을 쓸어버린, 바다와 땅의 경계가 허물어져 버린 것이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그것이 인류에게 각인되어 있는 바다의 이미지예요. 그래서 이 바다를 끼고 있는 고대의 도시마다 이 미신과 그런 샤머니즘이 발달되지 않은 그런 곳은 없었습니다. 동양으로 치면 용왕이 다 있습니다. 서양으로 치면 포세이돈이 있는 것이죠. 우리가 요즘에 이렇게 발달되어 있는 이 보험제도의 시초도 해상보험이었습니다. 그 바다에 대한 인간의 그 불안함, 두려움, 거기에 나가면 갑자기 불어닥치는 그런 폭풍과 그런 태풍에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것이 바다입니다. 그리고 성경에도 다니엘, 시편, 욥기 이런 곳에서 보면 그 괴물 리워야단이 사는 곳이 바로 바다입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에서도 그 사단이 사는 곳, 마귀가 나오는 것은 언제나 바다였습니다. 악의 근원인 것이죠. 하나님께서 새롭게 창조하실 그 세상 가운데 바다가 절대 없을 것이다. 우리가 다시는 사단 때문에, 그 마귀 때문에, 옛 뱀 때문에 두려워하고 불안해하는 그 일이 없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그 바다가 없어지는 것, 이 계시록뿐만이 아니라 사실 하박국 선지자도 이사야 선지자도 동일하게 이야기했습니다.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인정하는 그 영광이 온 세상 가운데 가득할 것이다. 물은 생명인 것이죠. 하나님의 생명이 악의 근원인 바다를 이긴다라는 표현을 그렇게 사용한 것입니다. 그래서 종말은 새 창조, 새로운 땅과 새로운 하늘의 도래는 모든 악에 대한 심판인 것이에요.
그리고 나서 우리는 마치 새롭게 단장한 예루살렘처럼 하나님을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 나오는 새 예루살렘은 우리를 의미하는 것이죠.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는가? 우리가 곱게 단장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성전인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성전으로 살아가며 그 안에 신랑 되시는 하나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는 것이 이 종말의 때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역할이고 책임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나서 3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1장 3절입니다. 시작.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종말이 무엇인가? 이 3절은 종말은 새로운 출애굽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에 나오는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 속에 있다, 사람들 가운데 있다, 이것은 출애굽기에 나왔던 표현입니다. 이스라엘의 진 한가운데 하나님께서 장막을 치시고 장막을 펴시고 거기에 사람들의 삶의 한복판의 자리에, 우리들의 삶의 중심에 하나님께서 거처를 마련하셨다. 하나님께서 거하실 성소를, 지성소를 우리 삶의 한가운데 마련하셨다라는 것이 출애굽기의 메시지였습니다. 굉장히 출애굽기적인 표현을 오늘 3절에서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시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내가 너를 애굽 땅 종 되었던 그 집에서 인도하여 낸 것은 내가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는 나의 백성이 되게 하기 위해서 내가 너를 구원하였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오늘 3절에도 보니까 너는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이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애굽 종살이의 모든 눈물과 그 모든 아픈 기억들을 닦아주실 것을 출애굽기에서도 말씀하셨는데 오늘 4절에서도 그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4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아멘. 이 세상으로부터 마치 바다가 뒤덮고 있는 악의 세력들이 뒤덮고 있는 것 같은 이 세상으로부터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한번 출애굽시켜 주실 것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눈물도 사망도 애통함도 어떤 슬픔도 다 지나갈 것이다. 내가 다 닦아주겠다 말씀하시는 것이죠. 저는 저와 여러분 가운데 겪고 있는 많은 어려움들, 고난들, 각자가 삶에서 붙잡고 고군분투하고 있는 그 절망적인 순간들, 이 모든 것들이 다 지나가게 되는 것임을 깨닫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고난뿐이겠습니까? 사실은 우리가 여기서 누리는, 이 땅에서 살면서 누리는 어떤 기쁨이나 환희의 순간, 성공을 맛보았을 때 그 짜릿한 순간, 그 모든 것도 사실은 다 지나가는 것이라고 하나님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전에 이지선 씨가 왔을 때 그 영상을 보면서 그분이 했던 인상적인 말이 기억나는 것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사고를 당했다라고 하지만 이지선 씨는 사고를 만났다라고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사고를 만났고 마치 길을 가다가 모르는 사람과 스쳐 지나가는 것처럼, 그 사람을 잠깐 만나는 것처럼 사고를 만났고 그 사고와 지금 헤어져서 살고 있습니다. 예수님 만났더니, 하나님 만났더니 그 사고와 헤어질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만났더니 그 슬픔과 헤어질 수 있었습니다. 주님 만났더니 그 애통함과 헤어질 수 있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 만나면 못 헤어질 것이 없는 것입니다. 주님 만나면 못 헤어나올 것이 없는 것이죠. 사람에 대한 집착이든 과거에 대한 후회든 어떤 절망이든 어떤 중독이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지 못할 그 어떤 것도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바로 종말 시대를 살아가는 종말 신앙인 것입니다. 그 모든 것들이 지나갈 것이다. 우리가 잠시 만났지만 이것도 언젠가는 헤어질 것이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하나님을 만나서 그 하나님과 영원히 우리가 저 하늘나라를 경험하며 살아갈 것이다. 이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종말 신앙인 것이죠. 이어서 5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탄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예수님께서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겠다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새롭게 하시지 못할 것이 없다라는 거예요. 만물을, 그것이 단순히 어떤 세상 가운데 있는 물질들 뿐이겠습니까?
우리들의 모든 존재가, 우리들의 모든 관계가, 우리들의 모든 인격이, 성품이 그 어떤 것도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지 못할 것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들을 새롭게 하겠다 얘기해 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생명샘물을, 생명수의 그 물을 내가 너희에게 주겠다, 값없이 주겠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어디에서 우리의 영적인 그런 갈증을 해결하고 있습니까? 어디에 가서 우리의 목마름을, 우리의 목을 축이고 있습니까? 내가 무엇으로 나의 마음의 그 갈증을 해결하고 있는지를 보면 내가 누구를, 내가 무엇을 처음과 마지막으로 삼고 살아가는지가 거기에서 드러나는 것입니다. 요즘에 그런 표현들을 자주 씁니다. 기승전, 뭐 이렇게 기승전 돈, 기승전 술을 좋아하시는 분은 기승전 술, 기승전 스포츠. 모든 이야기가 그것으로부터 시작해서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죠. 골프 이야기할 때 눈빛이 반짝이시는 분들이 있고, 술 이야기할 때 표정이 피시는 분들이 계시고, 돈 이야기할 때 온갖 신경이 살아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디에서 우리 마른 목을 축이고 있는지를 본다면 우리가 무엇을 처음이라고, 그리고 무엇을 마지막이라고 고백하며 살아가는지가 거기에 드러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 땅을 지나면서 거기서 한 여인을 만나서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내가 이 남자에게서 만족을 얻을 수 있을까? 내가 이 사람에게서 만족을 얻을 수 있을까? 평생 그것 때문에 고민하고 살았던 그 여인이 예수님께서 주신 그 생명 샘물을 한번 맛보고 그 모든 갈증으로부터 풀려나서 살아간 것을 저희들은 성경을 통해서 읽었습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의 영적인 갈증을 오직 성경 안에서만, 예수님 안에서만 해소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처음과 나중이신 것이죠. 처음만 잘 기억해도 잘 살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어떤 일을 시작하든 내가 그 일을 시작할 때 품었던 첫 마음, 처음으로 먹었던 그 마음, 첫 동기, 우리의 첫 부르심, 우리의 첫 자리, 첫 기억.
올챙이적만 잘 기억해도 개구리는 잘 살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성경은 마지막도 인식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의 처음이 예수님이라면 우리의 마지막도 예수님으로 끝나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 죽음을 인식하고 또 궁극적으로 이 역사의 끝을 인식하며 사는 존재들인데, 그것이 예수님 안에서 인식되어야 함을 우리들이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의 첫 시간입니다. 이렇게 예배 가운데 와서 말씀을 기억함으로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마치는 잠자리에 드는 그 순간에도 시작과 동일하게 예수님으로 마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올 연말 올 연초를 어떻게 시작하셨습니까? 12월 한 달 마무리도 예수님 안에서 마무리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믿음은 하나님에 대한 기억력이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처음 시작하게 하신 분이 누구신지를 기억하고 우리가 끝에 돌아가야 할 분이 누구인지를 기억하는 자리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그 사이에 우리가 보내는 그 모든 순간들이 그 주님과의 아름다운 동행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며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그 주님의 은혜를 끊임없이 경험하는 선물과 같은 시간들을 허락하여 주셔서 내 의와 내 욕심과 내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그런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시간 우리의 삶을 주님께 좀 맡겨드리며 올려드리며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작게는 짧게는 오늘 하루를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하나님, 조금 더 길게는 올 한 해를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 찬양을 드립니다. 하나님, 새롭게 맞이하게 될 내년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나의 인생도 주님 앞에 맡겨드립니다. 하나님, 처음 저를 시작하게 하신 분이, 시작을 허락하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중간에 탈선하는 것이 아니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이 말씀 가운데 끝까지 하나님과 동행하여서 그 하나님의 품에 안길 그날을 또 기대하고 바라보고 소망합니다. 주님, 그 마지막에 대한 소망이, 마지막에 대한 하나님과의 그 동행에 대한 희망이 지금 여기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힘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들의 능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처음과 나중 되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는지, 우리의 존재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알려주셔서 감사드리고, 우리가 마지막으로 돌아가야 할 곳이 어디인지를, 또 우리가 끝까지 바라봐야 할 분이 누구인지를, 우리가 끝까지 놓지 말아야 할 그 손이 어떤 손인지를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직 역사의 마지막이 도래하지는 않았지만 주님과 함께 시작된 하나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이루어가야 할 그 하나님 나라의 사명을 우리가 꼭 붙잡고 우리 달려갈 길을 달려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의 푯대가 되시는, 그리고 처음이요 마지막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동행하심이 우리의 마지막을 기억하며 그 마지막을 향하여서 하나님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달려가기로 결정하는 이 자리에 모인 모든 주님의 백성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